신생아 젖병 최소 여덟 개는 준비해야 된다는 말 다들 들어보셨나요? 그 말 듣고 검색해보면 하나에 이삼만 원씩 하는 가격 때문에 결제 버튼 앞에서 망설일 수밖에 없는데요. 젖병 개수 고민할 때 속마음은 사실 이거일 거예요. 많이 사자니 돈 아깝고 적게 사자니 몸이 힘들 것 같은 그 마음. 거기다 준비해뒀는데 아기가 거부해서 새로 샀다는 후기들도 심심찮게 들려오니 참으로 난감하죠. 실제로 조리원 퇴소할 때 원장님께서 젖병이 바뀌면 애가 안 먹을 수도 있으니 하나 가져가라 고 하시는 거예요. 에이 설마 하면서도 혹시 몰라 받아왔었는데 원장님 감사합니다 를 밤새 속으로 외쳤어요. 새 젖병을 절대 물지 않더라고요. 어찌나 울던지 다음날까지 받아온 젖병 하나에 의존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돈 낭비 없이 그리고 힘들지 않게 육아할 수 있을까요? 그 방법과 현실적인 젖병 개수 그리고 육아 난이도 수직 하락시키는 치트키 조합까지 여러분의 삶의 질을 결정지을 수 있는 내용이니 끝까지 시청해보세요. 자, 그럼 가장 먼저 걱정하시는 돈 낭비부터 잡아볼까요? 추천드리는 첫 번째 원칙은 젖병을 처음부터 풀세트로 사지 말고 일단 소량으로 아기 입맛부터 확인하라는 겁니다. 아무리 비싼 국민 젖병도 우리 아기가 물지 않으면 그날로 당근행위거든요. 우선 두세 개로 아기 성향을 파악한 후에 내 상황에 맞추시면 되는데요. 상황별로 커뮤니티에 추천하는 개수인데요. 최소 이 정도는 준비해야 육아 사이클에 문제가 없다고 하는 내용입니다. 여기에 피피에스유 젖병, 젖꼭지 교체 주기까지 생각하시면 맘 편하자고 젖병을 무작정 많이 쟁이는 게 오히려 나중에 더 큰 지출로 돌아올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하는데요. 그런데 여러분, 방금 말씀드린 개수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게 사실 지금부터입니다. 개수에 따라 지출과 힘듦이 결정될 것 같은 이 딜레마에서 벗어나 저희의 관점을 확 바꾸셔야 하는데요. 단순히 물건을 사는 게 아니라 나의 잠시간 아기와 함께할 여유를 만들 시스템을 사는 행위라고 보셔야 합니다. 여러분의 육아를 덜 힘들게 해줄 이런 관점과 정보들 구독해 두시고 함께 알아가 보시는 건 어떨까요? 네, 깨알 홍보였고요. 자, 다시 더 깊게 들어가 볼게요. 사실 젖병 열 개를 쟁여두는 것보다 더 똑똑한 방법은 적은 개수로도 위생적이고 빠르게 순환시키는 효율적인 시스템을 만드는 겁니다. 이런 관점에서 제안드리는 시스템, 아기에게 검증된 젖병 사 플러스 일 개, 내 모든 수고를 덜어줄 성능 확실한 젖병 소독기 하나를 조합하는 겁니다. 젖병이 너무 많으면 나중에 단계별로 교체를 할 때 비용도 두 배로 들지만 잘 짜인 루틴 하나만 있으면 젖병이 많이 없어도 충분히 육아가 가능하거든요. 실제로 인증된 기관의 자료들을 봐도 매번 젖병을 삶고 말리는 원시적인 방식보다 살균과 건조가 완벽히 통제된 시스템을 갖췄을 때 위생 만족도뿐만 아니라 부모의 수면질이 월등히 높다고 합니다. 결국 젖병 관리 시간을 아껴서 아기와 눈 한 번 더 맞추는 게 진짜 남는 장사라는 뜻이죠. 물론 그래도 뜨거운 물에 팍팍 삶아야 안심이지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매번 끓는 물 앞에서 땀 흘리며 씨름하는 건 힘들지 않은 육아를 지향하는 우리와는 거리가 좀 멀죠? 이 조합에서 젖병 소독기 성능이 중요한 이유는 젖병 네 개만 가지고도 여덟 개 산 것보다 더 편하게 무한 뺑뺑이를 돌릴 수 있게 해주는 엔진입니다. 게다가 무엇보다도 우리가 소독해야 할 게 앞으로 젖병만이 아니라는 사실에 주목해야 합니다. 아기가 물고 뜯을 치발기, 장난감, 나중에 이유식기까지 긴 시간 동안 위생이 신경 쓰이는 모든 순간에 이 소독기가 여러분의 지원군이 될 거예요. 특히 내부 공간이 넓어서 이것저것 한 번에 해결하기 편한 게 좋습니다. 그래서 인기 제품들을 보면 대용량이 많은데요. 대표적으로 폴레드 픽셀 같은 제품은 이런 고민을 끝내줄 아주 편한 선택이 될 겁니다. 아직 젖병 소독기 구매 결정 안 하셨다면 고정 댓글 링크 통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은 기회가 될 거예요. 예비 부모님들, 오늘 젖병 이야기부터 소독기까지 쭉 말씀드렸는데 결국 핵심은 하나예요. 육아는 백 미터 달리기가 아니라 마라톤입니다. 내 체력을 유지하면서 페이스를 잃지 않아야 우리 아기에게 더 꾸준하고 건강한 사랑을 줄 수 있는데요. 아이템 도움받는 걸 정성이 부족하다고 절대 생각하지 마세요. 그건 여러분 자신과 아이를 위한 가장 현명한 배려이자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. 처음이라 서툴고 겁나시겠지만 저 동네 육아형이 늘 덜 힘든 길로 안내해 드릴 테니 걱정 마시고요. 앞으로 여러분의 육아 응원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그럼 모두 행복 육아하세요.